그러면 일단 얘가 구워지는데 아직 이십오 분이 있어야 되고.
Get into the starting position.
응?
음, 뭐야?
전날 다양한 걸 했네요.
그냥
운동하시는 거예요?
팔굽혀펴기?
저렇게 짬짬이 하시는구나.
전 운동은 정말 많이 했거든요. 웨이트도 할 만큼 해봤고 테니스, 골프, 뭐 등산도 많이 했고 복싱도 오래 했었고요.
맞아, 의외로 운동을 좋아해요.
아, 운동을 저렇게 많이 하셨구나.
자기 몸 운동이 제일 좋더라고요. 막 복근 천 개씩 하고 그랬어요, 예전에. 복근은 계속 있었어요.
진짜요?
덮여 있을 뿐이지.
안 해, 안 해.
어, 뭐야, 왜 모자이크해? 이상해 보이게.
뭐, 너무 궁금하다.
Get into the starting position.
이게 뭐예요, 지금?
십 분 안에 가슴 끝내기 뭐 이런 거예요.
어.
아, 이게 저 소리가 실제로 저 나, 어플에서 나오는 소리군요.
저렇게 느리게 해야 돼요.
아, 그래야지 근육에 힘이 들어가니까. 아.
어,
어, 저 나중에 알려주세요. 저거 한번 집에서.
아, eight minute workout이라고 치면 자괴감이 들까 자신이 괴로운 감정.
어.
중간에 뭐 안 쉬고 계속 하는 거죠.
총 백팔 번. 와.
어, 되게.
야, 저거 진짜 힘들겠다. 한번 해봐야겠다.
안 돼, 얘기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와, 근데, 야, 이거.
뭐가 넥스트 했었어.
Get into Next exercise. Get into the starting position.
못하겠다.
더 못할 것 같은데.
백팔 번.
하, 하. 이게 뭐 하는 거야, 생일날? 다이어트 비법. 황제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One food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저녁 몇 시 이후로는 안 먹었습니다. 이런 건 없고요. 그냥 불행했어요. 네. 지금도 불행해요. <laughs> 네. 행복한 만큼 살이 찌는 거고요.
불행한 만큼 살이 빠지는 것 같아요.
어? 바로 복근을 가는데 얘가?
저건 뭔데 도대체 모자이크. 오해하겠어요 진짜.
아, 웃겨.
아, 내가 미쳤지.
야, 요즘은 진짜 잘 돼 있다. 이렇게 집에서도 그냥.
나 여기 카페트 청소하시는 것 같아.
이렇게 막
저, 저 동작은 뭐야?
그러니까 자꾸 웃음 포인트를 나로 가려는.
안 웃을래요? 안 웃을 수가 없으니까.
너무 힘들어하신데.
이렇게 헬스장보다는 홈트를 좀 더 선호하시는 편인가요? 아니면?
좀 귀찮아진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런 헬스장을 나가는 게 그래도 가끔 근력 운동을 하면 좋으니까 가끔 하는 것 같아요.
척추가 아까보다 좀 더 이렇게 바로 세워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 진짜로 빵을 봐야 돼.
어, 빵 됐나?
아, 그러니까 빵이 이럴 때 불안한 거예요. 어, 타버리면 모든 게 무너지잖아.
혹시라도 타, 타면 안 됩니다.
아, 아,
뭐지?
바지를 걷어올린다.
시작하면 돌이킬 수 없는 거야, 이건. 시작하면 하는 거야, 그냥.
뭐, 뭔데요?
뭐야? 스쿼트네요?
아, 아, 스쿼트.
저거 십 분, 복근 팔 분. 마지막 운동 그러면 모든 게 끝나요.
손에 뭘 쥐고 계신 거예요?
뭐야?
식욕. 왜요?
세다 보면 까먹어요.
근데 그냥 그냥 커피믹스로 선택을 한 이유가 있습니까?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가벼우니까. 그래서 그냥 제일 가벼운 커피 믹스를 들고 열 개 될 때마다 하나씩 던지면
아,
아, 우와, 신박하다.
꼭 이 커피를 써야 공유랑 닮은 엉덩이를 가질 수 있다는 거야.
왜냐면 저게 공유 씨가 선전하는 커피예요.
아, 아 이거 이 노젓는 거군요, 노젓는 거.
아.
공지철. 나랑 동갑인데. 어우, 백 개 하겠는데? 아니야. 팔십.
야, 사실 팔십 개.
와, 팔십 개.
진짜 오래 팔십 개. 진짜.
선배님 근데 진짜 재밌게 사신다.
어, 그러네, 진짜. 야.
생일날은 생일날은 꼭 저걸 하세요.
근데 생일날 진짜 알차게 보내시네요, 진짜.
가보, 가보자고 이제.
사실 걱정됐던 게 지난번에 원래 안 하던 실수 좀 탄, 탄 적이 있었잖아요.
맞아요.
좋은 것 같아.
이야, 미쳤다 이걸 이걸 하다니.
아, 진짜 저런 마음이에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
오! 오! 잘 났다!
너무 맛있겠다.
와!
잘 된 거죠?
엄청 맛있겠다.
야, 어유. 와!
이게 녹차 때문에 약간
어, 무너지지, 무너지지 마, 무너지지 마.
뜨거워.
좀 식혀야 돼요.
어, 아, 근데 식혀야 돼요.
팔, 팔이 부들부들거리는데.
손가락 힘이
운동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피아노 너무 열심히 치셨나 보다.
혼자 살면 이런 게 안 좋아. 아, 뜨거워.
생크림이 다 녹아버리니까 시트가 시원해야지.
아. 자, 이제 라방.
어? 어, 다른 사람이다.
근데 바지는 트레이닝복 입고 계신데?
어, 라방 어떻게 하더라? 네, 어? 왜, 왜?
너무 슬퍼요.
아니, 뭐, 형이 아까 미나 씨 보고, 어, 짤하다 했는데, 형이 하실 얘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라방을 하도 오랜만에 해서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 전 예전에 라디오를 했으니까 라디오에서 항상 소통을 했었는데 그게 딱 끊겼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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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들려요? 안 들려요?
성토벤.
잘 들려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잘 지냈어요?
야, 지금 벌써 한 번에 이천 명이.
오랜만입니다. 생일 축하 고맙습니다. 아, 저번에 우리 라이브 방송했을 때 오천 명만 딱 들어서 제가 별명이 오천성이 됐는데 오늘 몇 분 정도 들어주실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로로?
아예 모를 때.
뭐야? 잠시만. 아휴, 어렵구나. 했어요? 왜, 왜? 방송해야 돼.
어, 이거, 이거 누구예요? 아, 두 분.
나방 해봐, 나방.
우리 매니저 강아지.
진짜 신기한 일입니다. 정말 오천선을 넘어가질 않는구나. 왜 그러는 걸까? 제가 오천성이라서 그런 거였네요. <laughs>
오천성이 궁금하네요, 저는.
처음에 약간 되길 바라면서 이만 명 이런 얘기했는데 정말 부끄럽네요.
왜냐면 진짜 딱 오천 명 이상 안
와, 근데 엄청, 엄청,
이만 명.
시간대인 건지.
엄청 들어온 거 아닌가?
아휴. 아까 낮에 피드 올린 그 시폰 케이크를 한번 구워봤어요. 그래서 아직 완성품이 안 돼 있는데 같이 네네 아이싱을 한번 해보고 <laughs> 좀 창피하지만 초를 꽂아서 어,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고 그리고 약간 여러분 궁금한 것도 좀 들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과 동시에는 이제 삼천성.
괜찮죠? 자, 일단 지금 얘가 잘 나와줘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구워놨거든요.
달의 표면인가요?
얘를
<laughs>
일단 빼야 돼요.
아, 또 이거 안 빠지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너무 오래 넣어놔갖고 얼었는 줄 알았어.
떨린다.
야!
나온다.
쾌변 느낌이네요.
그렇죠. 그냥 남김없이 다 나왔네요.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놓고
냉동실에 오래 있어갖고.
야, 이렇게 안 나오면 어떻게 하니?
아, 약간 얼었구나.
나와줘.
싫은데.
잠시만요. <laughs>
어, 어떡해.
진짜 걱정되지?
예.
빠그라지면 진짜 마음이 어떻겠어요.
거기 딱, 아.
하나만 보이는구나.
나와라. 어, 됐다.
아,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진짜 맛있어 보인다.
예쁘죠?
아, 또 얼마나 또 팬분들은 이거 보면 얼마나 가면 함께 먹고 싶을까.
앉아서 해볼게요. 네.
아직 그거네요. 원래 뭐 제빵 휘, 휘리릭 해서.
아, 그리고 지금 사천사백 명입니다. 역시 오천성을 넘지 못하네요. 아휴, 자, 요 정도면 아, 괜찮아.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어, 그, 그래도, 어, 그럴듯하다.
와, 많이 하셨다. 와,
저 돌, 돌림판 있으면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저도.
오, 야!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예쁘죠?
와, 이거 잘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어, 어떡해.
자, 오늘 케이크와 함께 곁들일 술은 무엇인가? 그렇지. 잘 얘기했어. 제가
아, 나 저 때까지 술 안 먹을 때구나.
화이트 와인을 한 병 준비했습니다.
사십팔 일 동안 술 안 먹었었어.
아, 사십팔 일 만에.
아, 어, 이제 술을 오랜만에 먹으니까 술도 잘 못 단다.
지난번에 시경 형이 그 얘기했었거든요. 생일날 마시려고 이렇게 했었는데, 아, 이게 그날이구나.
건배부터 좀 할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 감사드리고. 음,
어우, 상큼한.
되게 드라이하구나.
진짜 오천 분이 보고 계시니까 다행이지. 진짜 혼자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맛있어요. 네.
성시경의 눈동자에 건배.
자기 생일에 자기 케이크를 구워 먹는 불쌍한 남자. 썹니다!
어,
진짜 맛있겠다, 근데.
야, 완전 쫄깃쫄깃해. 빵 봐, 빵.
너무 맛있겠다.
대박이에요.
야, 진짜 예쁘다.
이쪽만 보세요, 이쪽만.
아, 잘 만들어졌다. 불쌍한 짓.
아, 귀엽다.
네.
사이.
귀여워요.
사이.
절로 한번 가볼까요? 네, 생일 축하 노래를 해야죠. 그죠? 보여요? 어, 이십사로 보인다고? 이십사로 보이나?
이십사. 아!
이십사요?
그거 좀 줄여서 뭐하니?
역시. 아, 역시 형이 똑똑해.
아니요, 의도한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아이, 아이고 내가 그런, 이렇게 하면 이십사 살이 되나? 아유, 참. 만족해요? 좋습니다.
너무.
From 성시경, to 성시경, 노래 성시경, 연주 성시경.
제가 불러? 여러분, 셋, 넷.
우리 뮤직도 같이 부릅시다.
생일 축하합니다.
가합니다.
생일 축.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
어, 뭐 슬프지? 자기 혼자 기고 먹고 라방하고 있는 시경이.
눈이 너무 슬픈데? 여덟 시 이십 분.
네.
아, 저때 여덟 시 이십 분이었나 보다.
예, 예. 생일 축하합니다.
와, 감미로워요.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아, 소원을 안 비셨어요?
빌었죠.
아.
속으로. 아, 소, 소원을 밖으로 얘기해요, 요즘에?
아, 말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래서 안 여쭤봤어요.
어, 어.
<laughs> 네.
어, 쫄깃쫄깃해, 어떡해? 이렇게 해서.
맛있게.
포크까지 먹겠다, 야, 포크까지.
어, 맛있어.
무슨 맛이었어요?
음,
아, 저 생크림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안 달아요.
달달, 엄청 단 거, 안 달아요?
안 달아.
아.
맛있어요.
그 단맛보다는 좀 녹차 향이 많이 들어오는.
고소해요.
아,
음, 어, 찰떡이야. 여러분 이걸 꼭 해봐 드세요. 이게 별로 어렵지가 않대도.
아 내년에 누구랑 같이 드세요, 제발.
그리고 계속 오천삼백 명이에요. 그래서 오천성 말고 그냥 성 오삼으로 하겠습니다. 성 오삼.
오천삼백 명밖에 안 돼서.
오삼이 형이라고 해주시고요. 어, 내일 모레쯤 오삼불고기 올리겠습니다.
오삼이요.
어, 그러네. 아, 야, 재밌다. 야.
진짜 맛있겠다.
어, 자, 질문다운 질문이 없습니다. 지금 오삼이 형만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어, 천, 오천사백! 하지만 다시 삼백구십이로 떨어집니다.
오사.
역시 성오삼.
바로 떨어져. 야, 무슨 주식시장도 아니고.
지금 거의 뭐가 냐면 환율 같아요.
어, 어, 어.
환율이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크게 변화 안 하잖아요.
예, 예.
예, 하고 싶은 얘기가 좀 많았어요. 그리고 해달라는 분들이 되게 많았고. 근데 되게 많은 줄 알았는데 그냥 오천삼백 명에서 끝나서 그냥 아이유는 천만 명이 넘었던데. 부럽다, 지은아.
근데 안 늘어요.
이제 어쩔 수 없이 밸런스가 잡혀가는 나이인 것 같아.
아, 어, 표현 좋다.
이제 네가 많은 걸 잃고 피부, 무릎, 치아, 눈, 체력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어쩔 수 없이 밸런스가 잡혀가는 널 보면서 왜 조금 더 서두르지 않았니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아,
일과 건강과 그리고 부디 사랑도 좀 이렇게 잘 밸런스를 잡아가길 바래.
아 좋다.
정신 차려, 야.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지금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본인이 본인한테 한 겁니다.
아니, 자기한테 한마디 하라길래.
네, 예, 뭐 그 정도 할 수 있죠.
야, 이건 뭐 근데 한 오 회까지 하면 은퇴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저렇게 저렇게 흉해 보일 줄 몰랐네.
아, 이렇게 재밌을 수가 없다.